자, 이번 시간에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 그리던 산수화를 마저 완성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주로 주제부라든가 기타 아, 배경으로 이루는 선들이 지금 그려져 있는데, 오른쪽을 좀 여백을 넉넉히 남길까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접시를 깨끗이 깨끗이 닦은 접시를 준비하고 붓끝에 농묵을 좀 찍어서 조피를 해야 되겠어요. 조목 조피를 해야 되겠어요. 먹 색깔도 내고 붓 모양새도 어, 다듬고 그래야 되겠어요. 아무래도 붓끝이 진한 농묵이 되겠고, 위로 올라오면서 엷은 중묵, 단묵으로 그렇게 변화하는 어, 그런 조목을 해야 되겠죠. 상당히 섬세하기 때문에, 종이라는 게 또 예민하기 때문에 물기라든가 먹 색깔을 아주 조심스럽게 어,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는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막 소나무를 갖다가 막 그릴 생각이에요. 중간 굵은 어, 줄기 기둥을 먼저 그려주고 소나무에 늘어진 곁가지들을 갖다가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대체로 소나무 상단부에 좀 늘어진 가지들, 곁가지들을 좀 많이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는 어, 좀 생략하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소나무가 좀 멋있게 좀 솟아 보이죠. 자, 한 그루 더 그려줍니다.
또 한 그루, 이번엔 키가 좀 작은 소나무를 한 그루 왼편으로 비스듬하게 자리를 잡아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실경 풍경화와는 달라서 어, 산수화는 특히 이상산수화라고 그러죠. 현실에는 존재하지 아니한 풍경, 작가의 마음속, 사람의 가슴속에서만 형성되는, 존재하는 그런 풍경, 그것이 산수화죠. 아주 이상적인 풍경입니다. 아주 강팍한 그런 현실 생활에서 시달린 그 스트레스를 갖다가 이렇게 마음속에 우리가 꿈을 꾸는 그러한 이상향을 갖다가 그려봄으로 해서 그 시름을 좀 덜어낼 수도 있겠죠. 그런 점에 있어서는 실경산수화라고 하는 그런 풍경화보다는 이 이상산수화가 훨씬 우리 정신생활에 힐링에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종의 힐링화라고 할 수 있겠죠. 치유의 그림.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아, 스트레스를 받는, 골머리를 앓는 그런 식의 그림이 아니라 문제 해결이 다 완전히 끝난 후에 이상적인 상태에서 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 풍경이 이상산수화가 되겠습니다. 전통산수화라는 얘기죠. 소나무 잎을 계속 붙여 들어가고 있습니다. 풍요롭게, 예, 소나무 잎을 풍요롭게 지금 그려 들어가고 있어요.
솔잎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늘이 아, 기본이지만은 때에 따라서는 여섯 바늘, 일곱 바늘 갖다가 그려서 솔잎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좀 밀집되어 있기도 하고 흩어져 보이기도 하고 한 그런 아, 소밀의 변화 이런 것을 주어가면서 어, 소나무를 갖다 그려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리는 산수화는, 산수화의 특징은 저 우스개 같은 비유일 수가 있겠습니다만 하도 바위산 악산을 많이 주로 그리기 때문에 그 북방계의 산악, 산악 형태를 많이 닮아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설악산, 금강산, 어, 이런 류의 산수를 갖다가 주로 어, 우리는 지금 그리고 있고 그렇습니다. 저 아래 뼈골이 숨은 숲, 나무 숲에 의해서 뼈골이 숨어있는 그 지리산 같은 토산, 어, 이런 것과는 우리가 지금 거리가 멀다. 우리 산수화는 이게 흔히 대청봉으로 시작해서 울산바위로 끝나는 그림이 어, 우리 산수화다 이렇게 얘기하곤 하죠. 그만큼 바위산, 악산을 상당히 즐겨하고 강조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바위산, 악산과 어울리는 나무가 역시 소나무 같아요. 그 토산에 난, 숲속에 난 또는 토산에 난 소나무들은 그렇게 기상이 빼어나 보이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악산에 버티고 어, 성장한 소나무가 아, 정말 상당히 강인하고 멋있게 느껴집니다. 자, 악산과 잘 어울리는 그런 소나무죠. 나무죠. 소나무가. 자, 솔잎을 계속 붙여, 붙여가고 있습니다. 꽉 채워 들어가고 있네요.
그리고 선생이 체본을 한 가지 완성하게 되면은 그 배우는 입장에 있는 수강생들은 최소한 세 번 이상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선생이 한 장의 체본을 그려주었다 하면은 그 체본과 그대로 세 번 이상은, 최소한 세 번 이상은 그래야지 그 공부가 된다 할 수 있겠죠. 선생이 한 장 그렸으니까 학생도 한 장만 그리고 만다. 예, 늘지 않습니다. 세 장 이상 그려야 됩니다. 현재까지 산수화 구도는 뭐 전형적인 이상 산수화의 그런 구도를 보여주고 있죠. 넉넉한 여백도 지금 느껴져 오고 있고 말이죠. 원근감 좋고 잘 풀리고 있습니다. 다시 목 조절을 해서 자, 소나무 기둥 줄기에 뭐 태점들을 좀 찍어주고 있네요. 태점, 나무 기둥에 지금은 삭정이 부러진 거 이런 표현이 되겠지만 솔잎 사이에 툭툭 찍어준 거는 솔방울, 솔방울들이다 하는 걸 암시하는 거죠. 예. 지금 솔방울들을 툭툭 찍어 만들어 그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빈 여백 쪽으로 먼 산을 조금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먼 산을 얇게 희미하게 끌어당겨서 표현하고 있어요.
아주 우리, 사, 우리 산수화는 준이 뚜렷하죠. 필획이 뚜렷합니다. 그래서 그림이, 그림이 산악이 좀 강인해 보이죠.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그 스승님들이 어, 좀 유명했어요. 당시에 산수화 팔 대가 중에 한 사람인 심산 노수현 선생님이라든가, 또 심산 노수현 선생님 제자분이신 아, 심경 박세원 선생님, 이런 분들한테서 산수화를 갖다 배웠어요. 그분들의 산수화가 악산이죠. 그분들의 영향을 받아서 저도 좀 악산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악산이 토산보다 맑아요. 전기가 뚜렷하고 맑고 힘차고 그런 점이 매력이 있죠. 왼쪽에 예, 산봉우리를 또 만져주고 있군요.